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 수요일 한 오후 한 시 삼십 분경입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고창읍, 고창읍성에 나와 있어요. 묘향성이, 묘향성이라고 하죠. 이 산림이 잘 우거져 있고 거리도 깊기도 딱 좋습니다. 단지 오늘이 더워서 힘들 뿐입니다. 너무 더워요. 자, 이쪽으로 비탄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성곽은 이래요. 근데 이게 시멘트 길이기 때문에 걷기는 좀 좋지가 않고 이 성곽 밖에 외곽으로 길이 잘 돼 있습니다. 돌아도 되고요. 감사합니다.